자, 이게 비석 만들기를 하고 있는데 tombstone 비석 만들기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비석 만들기 모델링은 뭐 그냥 아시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원본이 어떤 모양이냐면 요런 모양이에요. 예, 동글동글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를 보면 어때요? 이게 각이 져 있죠. 이렇게 각이 아주 많은 상태. 좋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얘를 export 시켜서 ZBrush에서 불러봤습니다. 불러봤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거를 컨트롤 DD 눌렀을 때, 컨트롤 DD 눌렀을 때, 자, 일단 제가 뭔가 걸어놨었는데 그걸 다 풀어볼게요. 컨트롤 DD 누르면 이런 식으로 다 뭉개집니다. 뭐 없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제가 원하는 형태는 이 형태예요. 이 형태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지금부터 설명을 해줄게요. 일단 ZBrush로 가져올 object들은 여기까지 왜 박스지? ZBrush로 가져와야 될 object들은 몇 가지 사안이 있는데 그걸 적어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1. 뚫린 곳이 없을 것. 자, 뚫린 곳이 없을 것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비교해서 설명해 줄게요. 자, 일단은 이런 object와 요런 object가 있는데 두 개를 봐도 잘 모르겠죠, 차이를. 그죠? 차이를 잘 모르겠는 게 아니라 이 각도를 맞출 경우에는 어느 게 원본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똑같아요. 그죠? 이 두 개가 서로 다른 거거든요. 그죠? 전혀 모르겠네요. 전혀. 완전 똑같아 보여가지고. 그죠? 그런데 이 밑에를 딱 보니까 여기는 어때요? 뚫리고 여기는 어때요? 여기 막혀있지. 왜 이러지? 라고 하면은 하나는 맥스에서 우리가 맥스에서 작업할 땐 최적화라고 한답시고 이제 그 쓰는 기능들이 뭐였죠? 최적화? 안 보이는 곳?
안 만듦. 그죠? 진짜 단순하잖아요. 그죠? 안 보이니까 안 만드는 게 맞죠. 왜냐면 면이 보이는 데를 더 많이 만들면 UV도 더 써야 돼. 그리고 UV를 더 쓰면 텍스처 퀄리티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면도 많이 쓰니까 오브젝트 많이 쓸 경우에는 그만큼 면 곱하기 뭐 막 수백 개의 면이 막 갑자기 더미처럼 막 생기는데 전혀 안 보이는데 막 쓰고 있고 너무 안 좋거든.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제작 과정 단계 중에서는 편의에 의해서 만들 때가 있다. 자, 이제 보여줄게요. 이게 왜 그런지. 아까 전에 설명처럼 여기도 지금 이렇게 뚫려 있고, 자, polygroup을 자동 그룹하면 이런 식으로 polygroup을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고 여기를 찍으면 이렇게 안 보이게 할 수 있고, 컨트롤 시프트 눌러가지고 안 보이게 확인해 보니까 안쪽이 다 뚫려 있죠. 안쪽이 이렇게 뚫려 있는 경우에 안쪽이 뚫려 있을 때 얘를 컨트롤 D를 그냥 누르면 이런 식으로 다 찌그러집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를 피하려고, 다 찌그러지는 걸 피하려고 제가 어떤 기능을 쓸 거냐면은 노멀에 의한 그룹이라는 기능을 써서 auto polygroup, auto smoothing group 하는 것처럼 이렇게 걸었어요. Auto smooth, 그러니까 Max의 auto smooth 기능이 있죠. Max의 auto smooth 기능이 어떤 기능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실 때 이 전에 영상에서 설명하는 걸 들으셔야 됩니다. Smoothing group에서 클리어하고 1번 딱 누르면 다 동글동글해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이렇게 보이기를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이길 원한다? 이렇게 꺾여 보이길 원한다. Smoothing group은. 근데 smoothing group을 이렇게 꺾여 보이게 될 때는 여기서는 이렇게 잘 꺾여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그 ZBrush 가서도 요거를 그대로 쓰고 싶다. 이 기능 쓰시면 됩니다. 노멀에 의한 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를 이 상태가 됐다고 하더라도 컨트롤 D를 누르면 그 여전히 찌그러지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걸 왜 걸었냐? Crease에 가면 crease polygroup이라고 해서 이거 딱 누르면 점선으로 이렇게 짜자자자자자자 나눠져 있는 게 보입니다. 이 나눠진 부분들끼리는 서로 딱딱 칼처럼 나눠지고, 안 나눠진 부분들끼리는 둥글둥글 부드럽게 나오게 돼요. 그걸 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D, D, D. 그러니까 이렇게 부들부들해졌죠. 그죠? 이게 우리가 원하는 형태였던 거예요. 이 상태로 각이 딱딱 져 있던 거를 이렇게 부들부들 들어가게 해줬다. 근데 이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밑에가 뚫려 있었죠. 어떻게 돼요? 뚫린 곳? 난리가 났죠, 지금 밑에. 그럼 crease를 안 걸었나? Crease 걸었어요. 걸었는데도 요 꼴이 난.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아까?
그죠? 이제 왜 이게 들어가는지 알겠지? 자, 두 번째. 그럼 뚫린 곳이 없고 그 저기 뭐지? 안 보이는 거 안 만든다고 그랬는데 뚫린 곳이 없을 것이라고 하면 안 보이는 곳도 다 만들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Dynamesh 진행. Dynamesh로 외형 생성. 이게 좀 까다로운 부분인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개념을 이해하기 힘들 수 있으니까 잘 보도록 하세요. 오늘 이제 이거를 처음 보는 사람들은 도대체 저게 뭐야? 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서로 현재 붙어있지 않는 상태죠. 서로 붙어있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를 다 이렇게 뚫린 곳 없도록 이게 만든 모델링입니다. 이거는 뚫린 곳 없게 어떻게 만들었냐? Max에서 미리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딱 띄워보면은 뚫린 곳 없도록 이렇게 만들었죠. 뚫린 곳 없도록 만드는 거는 보통 symmetry를 이용하면 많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예를 들어볼게요. 얘네가 여기 하나를 지우고 이게 앞뒷면으로 만드는 예시인데 보도록 합시다. Detach를 하고, 자, 여기가 이렇게 뒷면이 지워져 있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로는 이 중심에다가 hierarchy를 옮겨줍니다. 그러니까 축으로 옮겨줍니다. 이렇게 axis를 여기다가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앞면은 있잖아요. 뒷면만 없는 거잖아요. Symmetry를 걸고 축을 맞춰서 뒷면이 이렇게 나오도록, 그죠? Symmetry 앞에 있는 거 반 잘라서 뒤에다 복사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 뒷면 생겼죠? 우클릭한 다음에 Editable Poly 해주고 엣지 선택하면 방금 전에 생성된 엣지가 선택됐고 컨트롤 백스페이스 하면 엣지 사라졌고, 그 다음에 Unhide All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한 다음에 얘한테 이제 뭘 걸면 돼요? 이거를 얘도 엣지를 반으로 갈라가지고 여기를 지우고, 아니 반으로 갈을 필요도 없겠다. 그냥 여기서 symmetry 똑같이 한 번 더 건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건 다음에 Editable Poly 여기서 그냥 attach 해주면 됩니다. 다 메뉴 다 어디 갔대?
그냥 attach 해가지고 앞에 거 딱 누르면 지금은 안 보이는데 이제 이게 symmetry가 이렇게 돼 있을 때 flip하면 앞에 있는 거 뒤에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됐으면 우클릭한 다음에 editable poly하고 되죠. 내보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앞뒷면을 다 만들었습니다. 여기 뚫린 데도 다 복구했고요. 밑에도 다 만들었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normal에 의한 그룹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crease에 crease polygroup 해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D, D, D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니까 그럴싸하게 나왔죠. 근데 이거 조금 더 둥글둥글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uncrease polygroup 전체 uncrease 해준 다음에 컨트롤 D, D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조금 더 둥글둥글 해줬죠. 외곽이. 요 정도. 그러니까 요 정도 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얘네를 이 뒤쪽에다 붙일 거예요. 이거를 붙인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지금 떨어져 있거든요. 떨어져 있어서 이거를 여기다가 사이에다 이렇게 하고 여기 Shift 누르고 드래그 하는 순간 이렇게 돼버리거든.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게 이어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를 이어져 있게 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이때 쓸 방법이 저것뿐입니다. Dynamesh. 그래서 Dynamesh로 한번 클릭을 딱 해주니까 이렇게 딱 붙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예상하는 것보다 면이 너무 적다. 그래서 여기서 밀도를 클릭하고 256 한 번 더 해주고, 요거보다는 더 써야 돼. 그래서 512까지 올리고 Dynamesh를 딱 눌러줍니다. 요까지 오니까 그럭저럭 만족스러운 수준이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앞에 뒤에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동시에 안 되잖아요. 이게 sculpting이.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앞옆 뒤 동시에 하고 싶거든요. 사면을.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transform에 가서 대칭 활성화해서 Y를 켜줍니다. 대칭 활성에 가서 어디 갔냐? Z를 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동시에 되는 거예요, 작업이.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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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런 데 작업해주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거 말고도 되게 많이 이렇게 꺾여 있거나 뭐 그런 느낌 나는 데가 있어요. 여기 막 이렇게 막 지글지글하게 막 이렇게 돼 있고 이런 거를 천천히 보면서 표현을 해주면 돼요. 그 면 늘릴 때는 어떤 식으로 늘리면 되냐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컨트롤 D를 눌러서 면을 늘려도 되거든요. 면을 늘려도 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면을 늘린 다음에 여기서 면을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 되겠죠. 근데 바위 깎이는 것 같은 느낌 막 이렇게 넣어주고.
그럼 이거 끝날 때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넣는 겁니까? 라고 하면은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반복되는 구간 있죠. 반복되는 구간. 반복되는 구간만 빠르게 이걸로 밀고, 반복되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샥 해가지고 세면 이게 싹 발라내듯이 돌 같은 느낌, 이게 이렇게 막 이게 끝에 막 이렇게 꺾여 있으면 돌 같은 느낌 많이 나요. 돌 느낌 팍팍 살려주고 이러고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이렇게 이 위쪽도 마찬가지. 그래서 밑에 쪽으로 쭉 다 다듬어주면 됩니다. 요 얘 가지고 트림 다이나믹 가지고 이런 식으로 평평평평 해가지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꺾어지게 돌 느낌 많이 나고, 예. 깎아주고 이렇게. 그죠? 예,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싹 아래까지 싹 내려갑니다. 그 표면에 대해서 거칠게 표현하고 이러는 거는 그 디테일은 딱히 어려울 게 아닙니다. 이게. 근데 디테일하게 하면 작업 다 됐다고 생각해요. 보통 학생들 이렇게 얘기해보면 이게 여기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면 다 완성될 것 같았습니다 이러는데, 사실은 디테일이라는 거 있잖아요. 사실 눈속임 같은 거라, 눈속임? 아니, 한 요쯤에서 봤을 때 완성된 느낌 나야 돼요. 디테일과는 전혀 다른 얘기지. 형태니까요. 형태가 안 맞는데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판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 금이 있어. 막 이러면서 이렇게 금 같은 거 이렇게 빗금 같은 거 이렇게 넣으면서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니까 완성도가 있는 것 같아 라고 내가 생각을 하는 거죠.
사람들이 그렇게 봐주면, 사람들 게임에서 이 크기로 보는데 저게 보이냐고. 저게 안 보이거든요. 거의 덩어리가 더 중요한 거지. 컬러라 그런 거를 여러분들은 잘 새겨 들으셔서 자기 작업을 할 때 나는 디테일도 중요하지만 형태와 그리고 그런 색감 같은 거를 더 많이 고려를 해야 되겠다 라는 걸 끊임없이 머릿속으로 되뇌이시기 바랍니다. 가까이 붙어가지고 막 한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작업이 뿅 하고 잘 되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덩어리가 안 맞는데 거기다가 계속 묘사를 하면은 이상한 형태의 오브젝트에다가 그냥 빗금을 엄청나게 많이 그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별로다. 아시겠죠? 좋지 않아요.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천천히 다 깎아내면 됩니다. 깎아내고, 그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다 깎아내는 게 정리가 다 됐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빗금을 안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넣지. 빗금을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때부터 넣고 여기도 이렇게 넣고. 근데 놓다 보니까 서로 대칭이 아니다. 그러면은 대칭 아닌 데는 이제 대칭 아니게 넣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를 주자면 바위가 까는 느낌을 줄 때 어떤 브러쉬를 쓰면 되냐면 레이어. 자, 레이어에서 도트를 drag rect로 바꿉니다. 알파를 이렇게 파열된 거. 자, 뭐 이런 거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런 거 하나 고른 다음에 클릭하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파열, 이런 식으로. Shift Alt를 누르면서 이렇게 드래그하면 이렇게 크랙 간 것처럼 꽉 하고 나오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구간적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반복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깨진 것 같은 느낌 나죠? 근데 이 상태에서 트림 다이나믹을 써서 위에를 한번 꽉 이렇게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터진 것처럼 들어가요. 그럼 이걸 그대로 놔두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 위에다 댐 스탠다드를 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튀어나오게 하고 옆에 넣어주고 이러면 찌그러진 느낌이 확실하게 살아나요. 이런 데서 끝에서. 그리고 다시 이걸로 툭툭툭 쳐가지고 너무 튀어나오고 너무 들어가는 부분 없게 다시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 주변을 시프트 눌러서 툭툭툭툭 지워주는 거예요. 일정 부분만 남기고. 그런 식으로 깨진 느낌을 살려서 쓸 수 있다. 근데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방금 전에 알파를 썼잖아요. 그래서 레이어 알파를 썼는데 이거를 ZBrush Central 들어가서 보면 alphas 해가지고 어디 있지? R 이렇게 해서 ZBrush Central Alpha 그래서 리소스 센터 들어가면 그냥 다 공짜로 줘요. 이거 줘, 여기 줘요. 이렇게 안 나와. 이런 거 줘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락이 있잖아. 락 이렇게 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락이 이렇게 쭉 있는데 갑자기 막 느려지네, 인터넷이. 잠깐만요. 예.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갖다 쓰면 돼요. 이런 거. 이게 보면은 이제 막 터지고 뭐 이런 느낌을 쓰려고 한다 그러면 뭐 이런 거 딱 쓴 다음에 이거 다운받아, 클릭하면 다운되거든. 느리구나. 자, 이거를 다운받습니다. 이렇게 다운하면 이게 다운돼요. 빨리 나오지, 빨리. 다운이 안 되는데. 다운, 다운. 하, <laughs> 다운이 안 돼요. 다운. 아, 이 다운 안 되면 그냥 만들어서 쓰겠습니다. 안 되네. 만들어 쓰지. 만들어 안 어려워요. 사람들이 뭐 텍스처 만든다고 하면 벌벌벌 떨면서 텍스처를 어떻게 만들어요? 있는 거 다운받아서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는데 이거 뭐라고 써져 있어요? Cracks, rocks and cracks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에서 마블도 괜찮고 마블 텍스처. 이게 쭉 나오잖아요. 이 중에 적당한 거 하나 고릅니다. 내가 봤을 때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미지를 다운받을 필요도 없이 Shift 윈도우 키 S키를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 합니다. 이렇게 적당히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포토샵으로 와서 512 512 만드세요. 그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다 붙여넣기 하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적당히 줄여서 한 요 정도 줄인 다음에 얘를 컨트롤 J를 누르면 이렇게 복제가 되거든요. 얘를 멀티로 만들고 JJ 이렇게 놓고 여기까지 다 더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U 누르면 흑백 전환됩니다. 컨트롤 I 누르면 반전됩니다. 여기 있던 거 생겼죠? 어디 갔지? 여기 있던 거 생겼죠? 그 다음에 컨트롤 L 누른 다음에 조절합니다. 나왔죠? 아까 전에 있던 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변은 너무 이렇게 딱 끊어지게 되면은 별로기 때문에 레이어 하나 만들고 브러쉬를 조금 키우고 이렇게 싹 부드럽게 칠해줍니다. 이렇게 알파 완성이에요. 자, 그럼 이 알파를 어떻게 쓰냐면 얘를 바탕화면에다가 JPG로 해가지고 다운로드에다 넣죠. 다운로드에다가 마블 알파 적어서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와서 이 알파 있었잖아요. 여기서 불러오기 한 다음에 다운로드에 이 알파를 불러옵니다. 그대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돼 있을 때 클릭하고 드래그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보면 이거 너무 너무 세게 너무 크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쓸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 그죠? 너무 막 지글지글하는 것처럼 나오죠. 강도를 5로 바꿔줍니다. 여기서 클릭하고 이렇게 살짝 드래그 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지워줍니다. 빼줄 수도 있고 뭐 지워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죠? 전체적으로 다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흐릿하게 여러 군데 막 갖다 쓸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그죠? 그래가지고 뭐 막 저런 거 만들고 뭐 이러는 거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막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미지 가져다가 뚝딱뚝딱 하면은 금방 나와. 그래서 묘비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드는 걸로 해서 진행을 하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금방 합니다. 자, 하고 사사사사 됐지. 그 다음에 다 끝날 때쯤 되면은 이거 그 X를 꺼주세요. 이거를 대칭을 끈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특징 지어질 수 있는 이런 이미지들을 따로 구해가지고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지? 그 다음에 사사사 지워가지고 빼주고 딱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되지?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 그 다음에 이제 표면에 대한 건데, 이게 돌이다 보니까 돌 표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면은 surface가 있는데 surface에서 노이즈를 들어갑니다. 노이즈에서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 보면은 요 정도의 노이즈가 들어간다. 노이즈의 세기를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그리고 노이즈의 크기를 바꿔줄 수 있고요. 아주 크게, 아주 작게, 곱게, 그냥 중간 정도 러프하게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게 들어가는 정도를 이걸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들어갔으면 이제 이거 확인을 해주면 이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게 이미지가 들어간 게 아니라 노이즈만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고, 이게 메쉬에 들어가려면 메쉬에 적용을 눌러줘야 메쉬에 적용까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메쉬에 적용까지 됐으면 비석은 거의 마무리가 됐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정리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이후의 진행 과정은 따로 이제 채색하고 뭐 그러는 거는 따로 또 정리를 해가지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